기업이 성장하는 주기와 현금 흐름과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현금 흐름을 제가 색깔로 표시를 했는데요. 뭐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마이너스는 나쁜 거고요, 플러스는 좋은 겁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어, 기업의 성장 주기를요, 초기, 성장하고 안정기에 접어든 이렇게 세 가지. 이거는 어디 뭐 회계에 나오는 용어나 뭐 세법에 나오는 용어나 이런 용어가 아니고요. 제가 그냥 갖다 붙인 겁니다. 초기에, 초기 단계, 성장하고 있는 단계, 안정기에 접어든, 다, 접어든 단계 이렇게 볼 때, 자, 초기에는요, 보세요. 영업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고 투자 현금 흐름도 마이너스인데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아직 걸음마 단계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요. 투자를 할 때는 아직 많아요. 근데 투자할 재원을 어떻게 벌어들이냐? 영업활동으로는 아직 돈을 못 벌고 있어요. 그래서 외부로부터, 어, 주주로부터 투자 유치 등 자금 조달 활동을 통해서 투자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성장기에 들어간 회사는요, 어, 영업현금 흐름이 플러스가 나왔어요. 예, 영업활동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역시나 계속해서 미래 먹거리 또는 유지를 위해서 추가적인 투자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요, 재무현금 흐름이 더하기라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 영업에서 돈을 벌고는 있지만 투자할 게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도 주주들 혹은 차입금 이런 것, 그러니까 자기 자본 조달, 타인 자본 조달 이용해서 재무 현금 흐름을 유입을 시키면서 활동하고 있구나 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안정기에 있는 모습은요, 가장 바람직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좋은 현금 흐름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영업에서 돈 벌고요, 계속해서 투자를 하면서 이제 주주들한테 쉽게 말해서 손 안 벌려도 돼요. 배당도 줄 수 있고요. 여유자금으로 차입금도 갚을 수 있고 어, 이런 활동을 회사가 하고 있구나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 더 나가서요. 이제 회사가 안정기를 지나서 전환기 또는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는 그런 회사, 이제 곧 없어지기 직전인 회사의 모습도 같이 한번 보면요. 안정기는 방금 설명드렸고요. 전환기에서 현재 영위하고 있는 사업에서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영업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를 나타내고 있고, 신규 사업의 뭔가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를 나타, 나타내는 거예요. 그냥 회사가 죽기에는 아쉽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 그래서 투자 현금 흐름 마이너스는 뭐예요? 신규 사업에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전히 투자 활동을 하고 있고, 이를 위해서 재무 현금 흐름을 유입을 시켜서 이걸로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모습을 보시면 되고, 마지막 종결기는 영업현금 흐름은 당연히 마이너스입니다. 회사가 너무 어려워요. 영업에서 돈을 못 벌어요. 그러면서 주주들한테 손도 벌리고 차입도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있었던 자산 팔아서 투자 현금 흐름에서 더하기 모습을 보이면서, 투자 현금 흐름이 유입이라고 하는 얘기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있던 자산 팔아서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있는 건 아니냐라고 하는 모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슬픈 사연이 담겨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업의 성장 주기와 현금 흐름까지 어떻게 흘러가면서 현금 흐름이 바뀌는지 이런 모습을 대략적으로, 이 모든 회사가 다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더라라고 하는 모습을 제시해 드리는 겁니다.